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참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한 달 정도를 좀 쉬다가 다시 한번 또 돌아오게 됐는데, 저는 누구냐? 제가 비트코인 언제부터 말씀을 좀 드렸었냐면, 자, 9월 5일 당시에 말이죠, 53K까지 빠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정확하게 9월 6일 52.5K까지 빠졌었던 이제 요날이었거든요. 요날 이제 9월 6일인데 제가 요날, 그죠? 52.5K까지 정확하게 저점을 또 잡아드렸던, 네, 코인 인생 김선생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날 이후로 그야말로 단 한 번도 이 저점에 이탈 없이 결국은 이제 트럼프 당선 확정 이후에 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. 그죠? 결국은 이제 100K를 눈앞에 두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인데, 저항 맞고 지금 지속적으로 좀 빠지는 지금 이런 지금 횡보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하단은 사실 이제 여기까지 지금 보고 있는 지금 상황이거든요. 88,000. 그래서 88K까지 지금 하락을 좀 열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꾸준하게 지금 이러한 평행선들을 지금 지속적으로 저는 그려내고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, 결국은 이제 돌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이 평행선을 좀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최대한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88K까지 일단 지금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요. 지난 이 저점을 한번 또 이탈시킬 것인지, 92K죠. 그죠? 여기 이탈시키면 88K까지 다시 한번 좀 빠져 내려오고 다시 한번 지지가 나와 줄 것으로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좀 강조를 드려왔었었고, 이때 이제 52.5K 가격에서 긁어 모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때가 이제 7천만 원대였잖아요, 우리나라 돈으로. 그죠? 지금 비트코인 가격 얼마입니까? 그죠? 1억 3천만 원이 넘었습니다. 거의 뭐 2배 가까운 상승을, 네, 보여줬다라는 거죠. 그죠? 여전히 우리가 좀 기대를 하면서 갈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, 최근에 확실하게 이 100K 여기서 저항 맞고 좀 빠지는 좀 주춤한 이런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오늘 또 리플은 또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. 정말 후덜덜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트코인 공략하셔야 돼요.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지금 비트코인이 주춤하니까 결국은 이더리움, 알트 다 지금 뛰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반드시 알트코인 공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늘 공유를 해드리려고 했었던 정말 이 폭등할 수 있는 이 코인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010-5938-3031 정말 폭등할 수 있는 이 코인 반드시 잡기를 내가 희망한다. 그러면은 폭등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고요. 좀 꾸준하게 내가 폭등할 수 있는 코인 잡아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실시간 정보방 초대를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-5938-3031 입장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코인 수익 날 수 있도록 엄선해서 드릴 거니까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수익 확실하게 좀 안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그동안에 꾸준하게 말씀을 드려왔던 내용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잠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, 트럼프 당선 확정 이후에 우리가 정말 본격적인 상승은 사실 이제 25년부터 우리가 바라봐야 한다, 이런 말씀들을 좀 드렸는데, 그야말로 트럼프 당선 확정 이후에 그대로 그냥 수직 상승해버리는 대략적으로 뭐 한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요런 모습이잖아요. 그래서 25년 확실하게 이제 100K 돌파가 올해 연말 안에 숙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연말 안에 100K만 돌파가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그대로 이제 좀 쏘아 올릴 수 있는 좀 요런 흐름과 함께 최대 내년에는 275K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한 4억 정도 요렇게 이제 바라보고 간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우리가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가치를 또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. 결국은 가치가 점점 높게 책정이 돼야 이 가격이라는 거 역시도 올라갈 수가 있는 이러한 부분이기 때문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금 안전자산 아니겠습니까? 과연 이제 이 비트코인도 과연 안전자산으로 갈 수 있을 것이냐, 뭐 이런 부분 아니겠습니까? 이 금은 이제 기술적으로도 지금 더 캐낼 수 없을 정도로 지금 한계점에 임박했다라는 것이고, 자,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지금 사토시의 100만 개를 포함시키면 2100만 개라고 하는 이 유한한 자원 아니겠습니까? 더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비트코인 역시도 충분히 좀 안전자산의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죠. 가상화폐, 가상자산 시장의 금이라고 생각해도 사실상 무방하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<clears throat> 가치는 더 올라가야 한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전 세계 뭐 자산 시총, 금 뭐 따라간다라고 한다면 뭐 여전히 지금 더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. 275K 내년의 목표인데 이거 가지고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정말 10억, 20억, 100억 갈 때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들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제가 53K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잡아놓으신 분들 94K니까 얼마나 지금 마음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여전히 조정받는 그 구간에서 열심히 모아 나가셔야 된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몇 가지 내용을 또 추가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, 자, 일단 뭐 요건 잠시 뒤에 또 말씀을 드리고, 4,500억 원의 어떤 뭐 또 부정 유출이 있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일본의 또 DMM 비트코인이 결국은 폐업을 하기로 또 이제 방침을 굳혔다라고 하는 소식이 있었고요. 이 또 부자 아빠라고 불리는 로버트 기요사키는 비트코인 내년까지 2배 뛴대요. 그죠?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도 2배 뛰면 그대로 그냥 200K 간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지금 대부분의 이 주요 또 코인 쪽 우호론자들은 지금 지속적으로 좋은 전망들을 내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죠? 이 트럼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, 과연 이 달러에 대한 패권, 그러니까 전 세계 기축 통화에 대한 패권을 확실하게 장악을 해 나가면서 결국은 이제 이 가상자산의 왕이라 불리는 비트코인 패권 역시도 확실하게 저는 미국이 가져가려고 하는 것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코인 가격을 쫙 올려놓고 뭐 지금 100만 개 모은다고 하잖아요. 그죠? 모아놓고 가격 한번 쫙 올리면서 뭐 부채 뭐 처리하겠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는 있는데, 이건 사실 근데 작전 아닙니까? 주식시장으로 따지면. 그죠? 그만큼 이제 이 비트코인에 대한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트럼프의 속내 아닌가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지금 뭐 금이나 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, 인도에서 지금 많이 확보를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, 앞으로 금을 더 캐낼 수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시선을 돌렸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패권, 지금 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, 뭐 알고 계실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, 지금 뭐 부탄이라든지 뭐 네팔 같은 경우에는 막 수력 발전, 그러니까 전기가 막 남아 돌아가지고 비트코인을 지금 막 지속적으로 채굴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보유량을 과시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얘기하면 좀 뭐합니다만 후진국이잖아요. 그죠? 후진국에서 이 비트코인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으면 결국은 나중에 난감해지는 건 대국들이란 말이에요. 미국을 포함한 뭐 영국, 뭐 중국, 뭐 이런 대국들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결국은 트럼프는 이 비트코인을 지속적으로 모아 나가면서 결국은 이제 이 패권 장악에 힘을 쓰려고 하는 지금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결국은 정말 이 패권 전쟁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, 너도 나도 가지고 싶어 하는 그런 물건이라면 결국은 그 가치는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다. 그냥 이런 좀 이론으로 가져간다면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역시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는 이런 이야기를 매일같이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한 달을 좀 쉬고 돌아왔습니다. 네, 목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앞으로 좀 꾸준하게 좀 찍어드려 보려고 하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비트코인은요, 뭐 지속적으로 지금 100K 저항을 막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연말 안에 요 100K만 좀 뚫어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새로운 추세가 또 하나 발생될 수가 있을 것이다. 지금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봉상으로도 계속 그냥 지속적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큰 파도에 이 밀물과 썰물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 100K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좀 이런 흐름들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지난 저점과 요 추세 하단까지 다시 한번 좀 올라오게 될 것이냐. 그래서 요런 부분을 지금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 1차적으로 지지해줘야 하는 구간은 바로 이제 92K 요렇게 지금 잡고 있는 거니까 1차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여러분들께서도 꾸준하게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앞으로 좀 100K 넘어서서 정말 275K 내년까지 갈 수 있기를 뭐 저 역시도 응원하고 있으니까요. 투자하고 계신 분들 화이팅입니다. 아시겠죠? 우리가 비트코인을 정말 이 10억, 20억 갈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좀 긁어 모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예수금이 없으신 분들께는 제가 폭등할 수 있는 코인 특별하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, 매일같이 좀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이런 코인들 꾸준하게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정말 이 수익 날 수 있는 알트코인들 꼭 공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도지코인 벌써 어느샌가 이제 580원까지 올라왔잖아요. 그죠? 이미 뭐 600원 이상도 돌파가 나왔었는데 그만큼 지금 알트코인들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요. 이런 코인 꼭 좀 잡으셔서 정말 단기 수익 내시고 비트코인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하나 모으기, 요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비트코인의 가치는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자, 꼭 이 실시간 정보방 초대 받으셔서 입장하시고 정말 또 큰 수익 만들 수 있는, 자, 요 시크릿 코인 여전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. 지금 여전히 바닥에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요런 코인이니까 나중에 막 이렇게 올라갔을 때 막 이런 데서 잡지 마시고 미리미리 좀 담아 놓으세요. 매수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확실하게 매수하고 나중에 큰 수익으로 던질 수 있을 때 확실하게 던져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010-5938-3031 문자 시크릿이라고 남겨놓으신 분들께는 확실하게 실시간 정보방 초대와 함께 이 시크릿 코인 확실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속적으로 이제 100K 이제 밑으로 빠져 내려오는 지금 요런 지금 저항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이번 주 역시도 또 중요한 여러 가지 또 미국의 이 경기 지표들이 또 줄줄이 발표가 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이 또 이번 주 금요일에 발표될 고용 보고서, 그죠? 그리고 이제 제조업 지수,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는 CPI, PPI까지 또 굵직굵직한 일정들이 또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트럼프의 또 이제 취임까지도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리고 이제 가상자산 쪽 투자하시는 분들 또 호재 소식이 하나 있죠. 과세가 일단 또 유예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어떤 유동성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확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아무쪼록 앞으로 발표될 경기 지표들도 꾸준하게 확인하면서 이 비트코인 100K 과연 연말 안에 돌파할 수 있을 것이냐 우리가 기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.